와우! 황금 구독 카드! 드루이드. 아, 사제 없나요? 사제? 사제 없습니까? 사제가 필요한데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.
그래, 뭔가 싱거워, 그죠? <laughs> 뭔가 나도, 나도 그런 느낌 받았어. 약간 뭔가 애매해. 뭔가, 뭔가 애매해, 지금. 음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따따따따. 아, 뭐 원피스예요? 위대한 항로를 찾아서? 어? 뭐야 이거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어허. 과감하게. 과감하게 가죠. 과감하게.
전장으로!
자, 뭐가 나올까? 점쟁이는 드로우 선입니다.
이 땅은 날 섬긴다.
수렁이.
불타라.
이거 아마 육 코스트짜리 낼라고 이거 정리 안 할 수도 있어요. 에도는 약간 수동적인 카드라서 콤보로 해가지고 드로우를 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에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여기서 뭐 하려고? 천벌.
가르쳐 주십시오.
동전. 어, 뭐 막 해요?
가르쳐 주십시오.
어, 까마귀 우산까지.
가르쳐 주십시오.
제가 볼 때 여기서 신성화를 빼면 상대가 고대신의 위습이 있으면 쓰지 않을까. 단일 개체수 센 거 나오는 거는 겸손 코드로 잡을 수 있는데, 음, 비룡. 야포가 있나? 왜 저러지? 제발! 아씨. 도박이었는데. 어차피 써야 돼요. 근데 요거는 솔직히 안 맞을만 했어. 인정합니다. 요거는 솔직히 안 맞을만 했고, 맞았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. 그래서
음, 이러면 어떨까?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여교사 버프를 해야 되는데 버프를 안 하네. 어, 쉬들.
가르쳐 주십시오.
정신자극 야생임까지 써라. 야생임, 야생임.
가르쳐 주십시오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그렇지.
가르쳐 주십시오.
좋았어. 평신. 자, 이제 상대 이제 여기선 다 빠졌어요. 아이, 뭐 욕을 해요. 평등신성화. <laughs> 어, 잠깐만. 아, 형 미안해요. 어, 큰일 났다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형. 오호호호. 경기장 입장이라고 들어봤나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역시 각기장. 이거지. 큰일 날 뻔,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이거는 <laughs> 골로 갈 뻔했는데, 골로 갈 뻔했는데 겨우 살았다. 아, 어, 뭐야, 자징? 아, 예, 발음 잘해야죠. 자연의 징표. 예.
이 땅은 날 섬긴다.
어, 수정이 나 뚫리네. 아, 야포 있나 본데. 저 야포면 안 되는데. 오! 일단 네.
제 신념을 바치고
볼 것도 없어. 행홍 행행홍 행홍. 좋았어.
좋아 좋아 좋아. 아직 죽지 않았어. 야포를 쓸 수가 없죠 지금. 킬이 안 되니까. 아 아파. 아 뭐야, 타우리산이었어?
느껴지는구나.
음.
불타라.
야포 생각하면 정리해야 돼. 아 근데 야포 생각하면 어차피 죽네. 어차피 야포 있으면 죽긴 하는데. 아 제발 제발. 아 형! 아 제발 야포만은 안돼! 그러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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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마. 휘둘 괜찮아. 휘둘리면 안 죽어. 야포만 아니면 되거든요? 아, 아 멈추지마 멈추지마! 아 이 자식 봐라. 멈추지마. 어 스탑. 거기서 멈춰. 그만해. 야 너 지금 그 세 장 딱 올려놓고 뭐하냐?
음,
어? 아 설마 진짜 뽑으면서 쓴 거 아니겠지? 그러지 마라 진짜. 어, 없다고 해줘. 없다고. 없을 수 있지. 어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제발 제발. 아 다행이야. 아 감사합니다. 아 놀랬잖아 이씨.
불타라.
아니 여기서 광평을 쓰는 게 맞을까? 잠깐만. 찍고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를 하면 피통이 십삼인데 십삼이면 야포가 나오면 오히려 더 지리지니까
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.
광평으로 하자. 광평. 광평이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우리는 원턴킬이니까 타우리사에 내지 않겠습니다. 아 잠깐만. 근데 원래 이게 맞거든? 원래 이게 맞아.
어서 결정하죠.
하지만 본분에 충실하겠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서 결정하죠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충분히 안 죽어요. 왜냐면 이제 야포가 나와도 킬각을 낼 수 있는 게 뭐 자연의 군대 옛날처럼 돌진도 아니고, 이러면 이제 부채군주 라그나로스 하면서 천천히 모아서 착 각이 나왔어.
음,
금단의 치유술도 하나 딱 있기 때문에 충분히 버팁니다.
면 어떨까?
어, 버틸 거 다 버텼어. 아, 발드? 발드? 어, 안 나올 겁니다. 있었으면 아까 썼겠지. 음, <laughs> 있었으면. 어? 설마! 진짜 여기서 발드에다가 야포면은 팔코긴 한데, 설마. 아, 아, 놀랬잖아, 친구야. 아이, 이 친구 진짜 놀래키게 하는 재주 있네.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. 때리고 때리고 때리면 오. 그래도 낫겠다. 어. 법규맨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피를 못 채워요. 어. 그거는 빗나 그러가지고. 대체 세례를 받아라.
전장으로
어림도 없다. 창조주.
킬하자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살아라 벌레 같은 놈. 좋았다. 십일 절대 못 가지. 이제 발드 야포도 안돼. 이제 시간 벌었어. 아 잠깐만. 아니 잠깐만, 이거랑 또 얘기가 달라지지. 오오오오. 야 설마 너 진짜, 야 이걸로 진짜 킬각 내면 넌 진짜 어어어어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. 어어 야생이 어저 공격력. 어어 들어. 야 잠깐만. 야 뭐하는 짓이야. 아직 안 끝났어. 어어 고무. 야 천벌. 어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스탑 스탑. 소멸. 오케이 오케이. 소멸 good. 나쁘지 않아. 나쁘 아 잠깐만. 나빠 나빠 나빠. 생각해보니까 나쁘네. 별똥별. 어? 어 뭐하는 짓이야. 아 잠깐만. 그 다음 요그사론. 야포 잠깐만 뭔데? 어? 나 삼 대 맞으면 죽어. 어? 야 너 진짜. 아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<laughs> 요그사론으로 원턴 킬하네.